왜 이혜훈을 발탁했을까를 대통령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어차피 돌아갈 데가 없습니다. 당협위원장이라고 갖고 있었던 자리도 다음 총선 때까지 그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도 불투명하고 간다고 하더라도 이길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고 그러면 정치적 미래가 과연 이 정당 안에서 있느냐라는 고민을 하고 있었을 거고요.
이히.
그리고 이제 이미 지명하는 순간 제명당해버렸잖아요.
그렇지.
<laughs> 더 이상 갈 데가 진짜로 없습니다. 이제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이제는 그야말로 끝장이 날 수도 있는 해고야가 되면 정무직 장관직은 그냥 뭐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네, 그럼 뭐 진짜 아무것도 안 남는 거거든요.
그 붕 떠버리네.
뭐 다른 자리가 아니고 왜 기획예산처였을까를 생각해 보면 초점이 이제 기획 쪽에 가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러니까 예산을 뭐 꼼꼼하게 운영을 해서 따져서 뭐 아끼고 뭐 이런 쪽으로 무게중심을 줄 것 같았으면 그런 파격 인사를 안 했을 거고 그 얘기는 뭐냐? 내년부터 상당히 돈을 많이 쓰는 방식으로 정부 운영을 할 건데 그때 가능하면 나하고 좀 손발을 맞출 수 있는 말을 잘 들을 사람.